2021 카카오 인턴십 코딩 문제 중에서 1번 문제인 숫자 문자열과 영단어를 풀어보겠습니다. 문제 설명을 보시면 숫자를 이렇게 일부 숫자를 영단어로 바꿀 수가 있는데, 지금 문제에서는 오른쪽과 같은 문자열 입력을 받았을 때 원래 숫자를 이제 반환하는 문제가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예제를 보시면 저희가 이렇게 일부 숫자가 영단어 1, 2, 3, 4 이렇게 주어진 문자를 받았다고 했을 때 지금 이 영단어에 해당하는 거 1은 이제 1이겠죠. 그래서 1로 바꿔주고 4는 그대로 4로 쓰고 7은 7이니까 7로 바꿔주고 8은 이제 8로 바꿔주면 되겠죠. 자, 이렇게 문자를 만든 다음에 최종적으로 저희가 반환해야 되는 것은 이제 정수형 타입이기 때문에 이제 라이브러리에서 제공하는 함수를 이용해서 이 문자를 1478로 이루어진 문자를 정수형으로 바꾼 다음에 이제 반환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원래 숫자로만 이루어진 문자라고 하면 변환되는 거 없이 그냥 1, 2, 3 이 문자를 바로 정수로 변환한 다음에 이제 반환해주면 되겠죠. 자, 그럼 함께 코드를 작성해 보겠습니다. 자, 먼저 저희가 변환을 편하게 하기 위해서 이 영단어로 이루어진 그 배열을 먼저 정의를 하겠습니다. 자, 이름은 word라고 하고요. 자, 이렇게 0번 인덱스에 0, 1번 인덱스에 1, 2번 인덱스에 2. 자, 이렇게 정의함으로써 저희가 제로를 찾으면 그 인덱스인 0으로 바꿔주고, 1을 찾으면 그 인덱스인 1로 바꿔주고, 이렇게 변환해주면 되겠죠. 자, 이렇게 0부터 9까지 10개의 이제 원소로 이루어진 word라는 배열을 정의를 했습니다. 자, 저희가 이제 이 입력으로 받은 그 s를 변환을 할 건데, 먼저 이제 문자열로 변환을 할 거예요. 그래서 그 중간 문자를 저장할 result라는 변수를 정의를 했고요. 자, 위치를 0부터 이 문자를 끝까지 자, 진행을 할 거고요. 자, 이 진행하는 거는 이제 그 숫자면 하나만 진행하는데, 문자열이라고 하면 이제 여러 개 진행해야 되기 때문에 그때그때 진행해야 될 그 길이가 다르기 때문에 여기는 일단 공란으로 두고 조건에 따라서 진행시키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이 문자가 일단 숫자라고 하면 그 아스키 코드 값이 0보다 이제 0하고 같거나 크고 또 이제 9보다 0하고 9 사이겠죠. 아스키 코드 값이. 자, 이 경우에는 이 result에 그냥 이 캐릭터 값을 append 해주면 되겠죠. Append 해주고 이 포지션 하나 이제 이동시켜주면 되겠습니다. 자, 아니라고 하면 이제 저희가 이제 0단어로 이루어진 위치니까 이 0부터 9까지 이제 확인을 해봐야 되겠죠. 총 10개를 확인해야 되기 때문에 이 인덱스를 0부터 10까지, 그러니까 9까지죠. 0부터 9까지 이제 돌려보면 되겠죠. 그래서 지금 입력을 받은 문자열에서 찾아보는 거예요. 저 문자열을. 지금 위치부터 찾는 거예요. 지금 위치부터 찾아서 그러니까 이 지금 문자열, 지금 위치에 그 단어가 이 매핑되는지 보는 거죠. 그래서 매핑됐다고 하면 지금 위치가 반환돼야 돼요. 왜냐하면 이 함수는 이제 다 나머지 문자열 전체에서 찾는 거기 때문에 이 시작 위치를 정해주고, 그리고 반환값이 시작 위치가 나와야지 이 위치에서의 그 영단어인 거죠. 그렇지 않으면 다른 위치가 나왔다고 하면 그 뒤에 있는 그 단어일 수 있잖아요. 자, 그래서 이 위치부터 찾을 건데 이 위치에 해당하는 거라면 저희가 0부터 9까지 이 위치의 단어가 맞는 단어를 이제 찾아보는 거예요. 자, 찾았다고 하면 이 현재 이 index variable i가 곧 이 0단어에 해당하는 이제 숫자인 거죠. 자, 그래서 여기 더하면 되는데 저희가 ASCII 코드 값을 정확히 모르더라도 어쨌든 0에 해당하는 ASCII 코드 값에 이 i만큼 더해주면 되는 거죠. 자, 이렇게 되면 이게 i가 0이라고 하면 0이 추가될 거고 1이라고 하면 그래서 1이 증가하니까 1이 추가되고 2면 2가 추가되고 이런 식으로 추가가 되겠죠. 그래서 저희가 정확히 ASCII 코드 값을 모르더라도 저 정도만 알고 계시면 돼요. 그러니까 ASCII 코드 값은 0부터 9까지 이제 1씩 증가하는 값이라는 거죠. 자, 그래서 이런 식으로만 해주시면 됩니다. 어쨌든 그건 기억하고 계셔야 되겠죠. 아스키 코드 값은 0부터 하나씩 증가하는 값으로 이제 정해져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더해주시고, 자, 중요한 이제 포지션은 이 단어 길이만큼 이동해 줘야 되겠죠. 지금 0단어마다 길이가 다르기 때문에 이거에 해당하는 길이만큼 증가시켜 줘야 돼요. 그러니까 지금 찾은 단어가 이 i에 해당하는 0단어이기 때문에 얘의 length만큼 이제 진행시켜 주면 되겠죠. 자, 그럼 저희가 이제 이 for문을 10번 돌 건데, 자, 찾았으면 더 이상 진행할 이유가 없죠. 어차피 하나만 딱 정확히 매칭이 될 거잖아요. 자, 찾았으면 굳이 뭐 더 진행할 필요 없이 이제 브레이크 해주시면 되겠죠. 자, 그럼 이렇게 주어진 그 문자를 처음부터 끝까지 다 돌고 나면 이 result에는 문자로 이루어진, 그러니까 숫자로만 이루어진 문자열이 있을 거예요. 자, 그럼 저희가 이제 그거를 정수형으로 변환한 다음에 반환해줘야 되겠죠. 왜냐고 하면 문제에서 요구하는 게 정수형이기 때문에 자, 변환해줘야 되는데, 자, atoi 이용하겠습니다. 자, 이거는 이제 C 타입의 string을 정수형으로 바꿔주는 함수예요. 근데 지금 저희가 result는 지금 C++ 타입의 string을 쓰고 있잖아요. 자, 이거는 자, 이렇게 바꿔주시면 돼요. 이렇게 바꿔주시면 그 character array, 그러니까 null로 끝나는 character array를 반환해 줍니다. 자, 그럼 그걸 입력으로 해서 이 함수가 atoi 가 그러니까 ASCII to integer예요. 그래서 이 ASCII 코드로 이루어진 그 문자열을 정수형으로 반환해서 반환해 주게 됩니다. 그럼 저희가 그거를 이제 이 answer로 return해 주면 문제에서 요구하는 답이 되겠죠. 자, 그럼 이제 코드 작성이 끝났고요. 잘 됐는지 실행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예, 모두 통과를 했고 제출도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모두 통과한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